이번에 유튜브 채널에 질문이 들어온 게 먼저 아이키도가 먼저 공격하는 일은 없나요? 아, 있죠. 당연히 있죠. 제가, 제가 먼저 자꾸 어, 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먼저 공격을 한다는 거는 파트너의 반응을 먼저 일으킨다는 뜻이 아이키도에서는 더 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갔습니다. 오케이. 갔습니다. 어, 막은 손, 막은 손을 잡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막은 손, 어, 막았어요? 오모테, 우라 이런 식으로 있는데 사실은 오모테 같은 경우는 다 이런 식입니다. 오모테 앞으로 가고 우라 뒤로 돌잖아요. 그거 이제 해석 중에 여러 가지 해석 중에 하나는 오모테는 내가 먼저 쳐. 아, 파트너를 내가 쳐. 그래서 파트너가 맞게 해. 그 막은 손에다가 일교를 걸어가지고 와! 어, 이렇게 하는 게 일교 오모테고, 일교 우라 같은 경우는 파트너가 쳐. 그래서 이거 흘려버려가지고 어, 돌면서 이렇게 일교를 걸어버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창시자 우에시바 모리헤이 선생님의 책에도 사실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네가 먼저 쳐. 일교를 어, 오모, 일교 오모테 같은 경우에 네가 먼저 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석을 하자 그러면은 사방던지기 같은 경우도 손을 갖다가 잡아가지고 이거 비틀까? 이게 아니라 먼저 자극을 주고 거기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사방던지기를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손목뒤질을 할 것인지 그런 쪽으로 능동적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우라, 우라 지금 보면은 오모테하고 우라의 이제 또 새로운 해석. 와, 오늘 되게 깊게 들어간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지금 갔습니다. 올리려고 그러는데 버팁니다. 버티니까 우라. 그래서 우라입니다. 어, 그러니까 기본은 오모테죠. 기본은 어, 그냥 쉽게 생각하십시오. 지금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버티십시오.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뒤로 가는 겁니다. 자, 계속해 주실까요? 어, 이렇게 도 좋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오모테를 하겠다, 우라를 하겠다라는 것도 생각 안 하고 있어요. 파트너가 어디까지 딸려왔느냐를 보면서 지금 가고 있죠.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 보시니까 오, 앞삼각, 오, 뒷삼각, 이런 식으로 갑니다.